우렉 마지노와는 많이 다른 것 같더군. 비올레 말이야. 다른 비선별 인원들과는 달라.
네, 지금까지의 비선별 인원들과는 많이 다르더군요.
다른 정도가 아니야. 너무 평범해. 마지노 같은 괴물이면 어떻게든 우리 편으로 만들 생각이었지만 자네는 정말 그 소년이 우리의 숙원을 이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비선별 인원이 자아들을 죽일 유일한 무기라는 것은 알지만 그 소년은 뭔가 달라. 저 소년은 내키지가 않는군. 이 길을 걷는 게 저 소년에겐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
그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조금만 더 그를 지켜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그가 가진 힘이 결국 그를 어느 운명으로 인도할지를 말이죠.
힘이라고? 그런 꼬맹이에게? 그 녀석은 그저 평범하고 연약한 어린애일 뿐이라고. 잠깐, 단 한 번만에 공파수를 흉내낸 건가? 강해지고 싶다고 했나? 알려주마, 신이 되는 방법을.
새로운 슬레이어 후보를 키우고 계신다라. 심지어 자격 미달의 슬레이어 후보. 정에 휩쓸려 이를 그르치려 하시는군. 보켄, 새로운 슬레이어 후보에 사람을 붙여라.
네, 카라칸님.
조금이라도 수상한 행동을 보일 시에는 보고하라. 다음은 스승님의 행보를 확인하고 결정하도록 하지.
새로운 슬레이어 후보를 감시하여 보고하도록. 방심하거나 정에 휩쓸리는 상황을 연출해도 좋다. 원하시는 대답은 정해져 있으니.
네, 필요하신 정보를 수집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된 거. 남의 돈으로 최선을 다해볼까? 이번 기회에 여름 바캉스도 떠나고 새 수영복도 장만하자고. 초대합니다. 당신이 꿈꾸던 파라다이스!
제대로 시작! 명품 휴양지에서! 당신이 꿈꾸던 그곳, 너른 바다가 앞에 펼쳐진 당신의 꿈을 찾아줄 휴양지 파라다이스! 밤마다 펼쳐지는 화려한 불꽃놀이까지! 이번 휴가는 파라다이스에서 즐겨보세요.
이게 뭐야? 휴양지? 사람은 여섯인데 티켓은 2장이네? 아나, 가볼래?
그런 곳에 갈 시간 없어.
그럼 우리 아들은 간 김에 물속에 사는 수련을 해도 되잖아.
목적이 확실하게 수련에 있다면.
당연히 우리 아들의 수련이 제일 중요하지.
그렇다면.
그렇다면 당연히 공주인 내가 다녀와야지. 오늘만을 위해서 복근 운동을 열심히 했다고.
근데 엔도르 씨, 약속이 있다고 하지 않았었어? 에밀린가 뭔가 그 등대에서 만난 사람이랑 만난...
그러고 보니 어제도 누군가와 문자를 주고받는 것을 봤다.
아니야, 아니거든. 누가 채팅 같은 거로 사람을 만난다고 그래. 나도 너랑 둘이 가기 싫거든. 안 하게 안 간다고 하면 안 가. 그리고 검색해봐도 검색 결과나 후기가 없는 리조트에 가는 건 나도 찝찝하니까.
아니, 분명 그렇게 우리 둘이 오는 것까지는 좋았단 말이지. 근데 하츠, 엔도르 씨랑 둘이 오면 짐꾼처럼 끌려다니느라 충분히 쉬지 못할 것 같아서 화제를 돌리긴 했다만, 이게 맞아? 이렇게 부유선을 오래 타고 들어가야 휴양지가 나오는 게 맞냐고! 아니, 우리 이상한 단체에 잡혀가는 건 아니겠지?
호들갑 떨지 말고 평정을 유지해라. 저기에서 리조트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새로 지어진 휴양지라 그런지 제법 사이즈가 되는 것 같은데. 얼른 가서 짐부터 풀고 바다를 즐기자! 아니, 그러니까 수련으로.
저기 선별 인원님들 맞으시죠? 다름이 아니라 이곳에 리조트가 열린다고 해서 야심차게 음료 가판대를 준비했는데 저 소라게들이 방해를 해서 천막을 펼 수가...
여긴 내게 맡겨둬라. 수련이 될 것 같군.
슬레이어 후보의 과거 동료들이 섬에 도착했다. 모든 퍼그 요원들은 현 시간부로 비올레 감시 업무에 소홀하지 말도록. 잊지 말아라. 비올레가 전 동료들과 접촉하는 순간 바로 그 장면을 사진으로 남기고 슬레이어 후보는 사살한다.
조금은 성장했으려나? 나의 신. 준비는 됐어? 이곳에 진성님과 온 이유가 단순히 휴가를 즐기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 정도는 너도 알잖아. 아직 보완할 점이 많아 보이던데.
흑인형은 됐어요.
참, 그리고 알지? 과거의 사람들은 과거에 남겨둬. 그게 너와 네 친구들 모두에게 좋은 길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들을 건드린다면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누구도 더 이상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다면 빨리 움직여야 할 거야. 많은 사람이 지켜보고 있거든. 네가 성장해서 숙원을 이뤄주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아, 우리 아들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 저기 누워서 느긋하게 바다 구경이나 해볼까?
아유, 여기가 천국이구나.
응? 저 사람은 묘하게 사연이 느껴지는 저 사슴같이 뽀얀 목덜미, 사연이 있는 아름다운 여성분이 분명해. 애는 몇 명이 좋을까? 일단 가서 자기소개부터 하는 거야.
여기에 더 있다간 귀찮은 일이 생기겠어.
뭐?
리조트로 이동하자. 조금 더 있다간 진성님보다 늦게 도착할 거야.
잠깐!
거슬리는군. 당신 보통은 아닌 것 같은데 정체를 밝히는 게 어때?
잠깐!
어? 하츠? 우리 아들 이상하게 생긴 개들은 다 잡았어? 아이, 어디 다친 곳은 없고? 아유, 몸이 다 상했네, 상했어.
아, 옛정에 휘둘리는 건가? 아직 옛 동료들에 대한 집착과 미련이 남아있는 듯함. 사사로운 감정에 흔들리는 슬레이어라.
아, 그래서 하츠. 아, 일단 방으로 왔으니까 우리 좀 쉬면 안 될까? 제대로 휴식을 해야 또 성장을 위한 훈련도 할 수 있는 거고, 어?
시끄럽다.
아유, 귀가 고달프긴 하겠지만 엔도르 씨랑 가는 게 나았을지도. 하츠, 그러고 보니 지하에도 작게 실내 수영장이 있다는데 가볼래? 아니, 그러니까 물속에서 수련하는 게 그냥 방에서 수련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고. 층을 오르면 신수의 저항을 더 많이 받아서 물속에서 휘두르는 것처럼 무겁다고 하잖아. 미리 준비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앞장서라.
자, 정말? 이야, 역시 신식이라 그런지 새로 지은 수영장도 제법이네. 하츠, 바로 풀장으로 들어가는 거야? 준비 운동! 하긴 그렇게 몸을 움직였는데 수영장에 들어간다고 몸이 놀라는 것도 웃기다.
이수, 그렇게 보고만 있을 건가? 훈련을 하기 위해 내려오자 하였으니 수영장에서 훈련은 네가 도와야지.
아니, 난 저기에서 발이나 담그고 구경을 할 생각이었는데. 아, 알겠어. 내가 뭘 하면 되는 건데.
전력으로 싸우는 거다. 너나 나 둘 중 하나가 쓰러질 때까지.
아, 임마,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아직 모자라군.
야, 아니 얼마나 날 더 때려 만족하려고 그래? 이제 좀 쉬자, 쉬어. 모처럼 바캉스 아니냐.
훈련의 일환이라고 네 입으로 말했던 것 같은데. 쉬고 있어라. 리조트라도 한 바퀴 뛰고 와야겠군.
아,
이렇게 따로 행동하면 곤란한데. 그럼 다음 작전으로 넘어가 볼까?
섬에 도착한 모든 분에게 선셋비치 오픈 기념 다시는 없을 초특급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섬에서 즐기는 낚시 이벤트. 자세한 내용은 리조트 앞에 있는 진행요원에게 확인해주세요.
마침 참돔이 먹고 싶었는데. 장어도 괜찮겠다. 올레야, ocean view를 바라보며 먹는 참돔회.
다녀오겠습니다.
어라, 비올레는 어디로 간 거야?
아까 진성님이 돈 얘기를 꺼낼 때 나갔어요.
자, 이벤트에 참가하시는 분들인가요? 외딴 섬에서 벌어지는 낚시 이벤트! 큰 물고기를 잡아라! 일행 중 가장 큰 물고기를 잡아온 사람에게는 리조트 최상층 스위트룸에서 커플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커플 마사지권을 드립니다.
커플 마사지권? 커플 마사지?
이수 씨, 아프지 않으세요?
<laughs> E급 선별 인원인 제게 이 정도쯤이야.
세상에, E급 선별 인원이라니 너무 멋있어요.
<laughs> 아직 갈 길이 멉니다. <laughs>
낚시라니, 정말 참여할 거냐?
뭘 모르는 소리를 하네. 찌를 던지는 순간의 통찰력, 찌에 물고기가 걸렸는지 판단하는 판단력, 물고기가 찌를 물었을 때 바로 들어올리는 민첩성, 마지막으로 커다란 물고기까지 견인하는 힘까지 여러 가지 훈련이 가능한 게 바로 이 낚시의 묘미라고.
네가 말한 훈련 중 오늘 제대로 이행한 게 있었던가? 이게 정말 마지막이다, 이수.
팔아요, 팔아요. 이벤트에 필요한 낚싯대 싸게 팔아요. 예쁜 수영복을 입고 즐기는 낚시 이벤트는 어떠신가요?
엄청 비싸네.
그래서 특별히 이벤트 기간에만 룰렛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단돈 100포인트! 꽝 없는 즐거운 룰렛에 도전해보세요. 지금은 구하기 어려운 한정판 FPS 레전드 게임의 레플리카 물총도 경품으로 걸려있답니다.
하츠! 야, 아무리 그래도 낚싯대를 못 뽑을 수도 있는데.
이수, 행운은 노력하는 자를 배신하지 않는다. 그리고 결국 룰렛도 동체시력 훈련의 일환이 아닌가. 그럴 리가 없다. 분명히 이번에는 낚싯대에서 멈출 것 같았는데. 에이, 한 번만 더!
아들, 우리 이러다 거지꼴을 못 면할 것 같은데.
잠깐! 이번에는 분명히 낚싯대에 룰렛판이 멈췄었다. 낚싯대에 멈추는 순간 완드가 흔들렸고 정정당당해야 할 승부에 사리사욕을 추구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치, 순진한 줄 알았는데.
어우, 멀미나서 죽는 줄 알았네. 그럼 한번 1등을 향해 달려보실까? 인적이 드문 곳이니 월척이 잡힐 확률이 높을 수밖에. 이 무게는 월척이다! 에?
뭐야, 이 이상하게 생긴 놈은. 마침 용왕님에게 진상품이 필요했는데 잘 되었군. 덤벼라!
에?
드디어 재미있어지는군.
어? 이상할 정도로 많은 것 같은데요? 마치 평범한 물고기의 서식지가 아닌 것처럼.
역시 카라카의 직속이 움직이고 있었군. 아무튼 이건 곤란하게 되었어. 일종의 테스트를 하는 건가? 아니면 진성님에 대한...
화련 씨?
아, 일단은 앞에 있는 녀석들을 쓰러뜨리는데 집중하는 게 어때? 돔이든 장어가 되었든 살아 돌아가야 먹을 수 있을 테니.
잠깐! 잠깐! 위험해. 혼자서 저런 괴물들이랑 싸우려는 거야? 하츠! 여기다! 에? 에?
무슨 일이냐, 이수.
기억하지?
남자? 말도 안 돼!
결국 그 이상의 성과는 아직인가? 아무래도 이번 후보는 이변 없이 탈락인 것 같네. 그럼 보고를 하러 가볼까? 어? 뭐야?
경고, 경고. 섬에 초대받지 못한 자들이 접근 중입니다. 선셋비치 도착까지 10분 전.
뭐야? 저건 자하드의 공주잖아? 섬에 있는 모든 퍼그 인원들에게 알린다. 비상사태다! 자하드의 공주가 섬에 접근하고 있으니 경계태세를 유지하라. 다만 아직 정체를 들킨 것 같지는 않으니 퍼그 관련 자료 및 정보는 모두 이 시간부로 암호화에 한층 더 신경 쓰도록.
하필 이럴 때 상사들은 다 어디로 간 거야? 이럴 때가 아니지. 일단 슬레이어 후보와 나머지도 본섬으로 돌아오게. 낚시 이벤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두 낚은 것들을 들고 리조트 앞으로 돌아와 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언니가 말한 섬이란 말이지?
네, 아가씨. 레펠리스타님께서 말씀하신 그 물건만 찾아서 돌아가는 것... 아니, 옷은 언제 갈아입으셨어요?
휴양지에 도착했으면 잠깐이라도 쉬었다가 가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어? 언니도 급하게 가져다 주진 않아도 된다고 했다고. 그나저나 내가 가면 재미있을 일이 있다는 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 에반, 짐작 가는 거 없어?
오페라로 탑의 모든 곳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레펠리스타 공주님의 뜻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뭐, 이번에 가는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감이 좋지 않다고 해야 하나? 조심하세요, 아가씨.
벌써 환영하는 것들이 있다니 언니 말대로 평범한 휴양지는 아닌가 보네. 그럼 가볼까, 에반? 뭘 숨기려고 이러는지 알아야겠어.
아, 유리야. 네가 알면 재미있을 만한 일이 생겼는데. 어때? 저번에도 재미있었잖아.
새로운 비선별 인원이 또 문을 직접 열고 들어오기라도 한 거야? 그렇다고 하더라도 됐어. 오늘은 언니한테 나도 부탁을 하러 온 거니까.
그럼 더 잘 됐네. 마침 내가 가지고 싶은 게 생겼거든. 새로 생긴 리조트에 있지. 내가 구하지 못했던 레플리카가 경품으로 걸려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그럼 그거를 구해다 주면 내 부탁도 들어주는 거지?
그래. 그리고 거기에 가면 네가 찾는 것도 찾을 수 있을. 끝까지 듣고 가지. 성격 급하기는. 그 비선별 인원 꼬맹이도 만날 수 있을 텐데. 뭐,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어?
그래서 오긴 왔는데 너희는 해변에서 기다려.
공주님께서 경호를 맡으라고.
경호가 아니라 감시겠지. 걸리적거리니까 적당히 비켜서 있어.
죄송합니다, 공주님. 명령을 받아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내 앞을 막아서는 놈들이 아직도 있다니. 겁을 상실하셨구만.
누굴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걸 싫어할 줄은 알았지만 그럴 줄 알고 한 부대 더 준비했지롱. 안 그래도 수상한 세력이 너무 커지는 건 싫었는데 마침 잘 됐지 뭐. 가서 조무래기들은 처리해. 내가 궁금한 건 하가문에 잊혀진 랭커니까.
뭐야, 자하드 근위병? 일이 커졌잖아. 빨리 이곳을 떠야겠어. 불꽃놀이 프로토콜 발동! 자하드의 근위병들 접근 중! 불꽃놀이를 빙자한 사고로 리조트를 폭파한다!
내가 하츠, 사람이 쓰다. 결혼까지 생각했는데.
잠시 후부터 리조트 앞 해수욕장에서 불꽃놀이가 있을 예정입니다.
불꽃놀이가 있다는데 우는 소리 그만하고 거기라도 가보는 게 어때?
아이, 하츠, 난 마음을 배신당했어.
그럼 안 보러 갈 작정이야?
<laughs> 아이, 그래도 보러 갈래.
잠시 후부터 리조트 앞 해수욕장에서 불꽃놀이가 있을 예정입니다.
에반, 불꽃놀이가 있을 예정이라는데? 이런 일광욕을 즐길 생각으로 서둘러 왔는데 벌써 라이트를 끌 줄은 몰랐네.
아가씨, 경품 룰렛은 좌판을 접은 것 같은데요.
뭐, 내일은 다시 열지 않겠어? 일단은 불꽃놀이를 즐기자고.
다행이다. 아직 퍼그의 존재를 눈치채지는 못한 것 같아. 섬에서 나가려고 하는데 괜찮으시다면 비켜주시겠...
공주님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처리한다.
비켜서세요.
불꽃이.
어? 야, 지금 터지는 게 리조트는 아니지?
여기 또 다른 녀석들이 있는데. 공주님께서 하유리 공주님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처리하라 하셨다.
잠깐!
적색 사만?
아유, 우리는 그냥 바캉스를 즐기러 온 것뿐입니다.
예외는 없다.
위험!
잊지 마. 이런 곳에서조차 퍼그는 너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
하지만 저들을 지키지 못한다면 저는 무엇을 위해 당신들과...
네가 감시받는 중이라고 말한 거지. 저들을 외면하라고 한 적은 없는데. 한번 본 그 기술, 네가 완벽하게 완성해서 보여주면 될 거 아니야. 퍼그 내부에서만 전수되는 그 기술. 힘내, 나의 신.
이 틈을 타 얼른!
아니, 네!
저 기술은 퍼그인가?
왜인지 감이 안 좋더니. 아가씨, 이 섬의 공식적인 이유로 온 것이 아니니 조용히 모른 척 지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상할 정도로 낯설지가 않아. 마치 어디에선가 본 듯한. 에반, 저 녀석이 퍼그 출신이라면 더더욱 피할 이유가 없잖아? 난 저 녀석의 얼굴을 봐야겠어. 어이, 거기!
그건 곤란할 것 같은데. 우리 원래는 내가 아끼는 제자거든. 그리고 아직 이르기도 하고. 너 우리 손녀뻘 공주님은 나랑 노는 게 어때? 나는 우리 제자가 행복했으면 하거든. 자하드의 공주는 자하드의 공주라는 건가?
당신 증조 할머니에게 들은 적이 있어. 싸구려 호일펌부터 이 실력까지. 고대의 괴물, 십가문 킬러 하진성. 당신이지?
싸구려 호일펌이라는 말은 좀 뼈가 아픈데. 일단 우리가 부딪혀봤자 더 얻을 건 없어 보이는데. 어때, 공주님?
버그의 기술을 쓰는 녀석. 언제까지 당신 치마폭에 숨겨두지는 못할 거야. 가자, 에반. 일단 우리 목표는 확보한 것 같으니.
예, 준비해온 부유석을 두고 왔습니다. 부유선도 출발할 준비가 되었다고 하고요.
합격! 몰라. 자하드의 공주와의 알력다툼으로 정보는 전부 유실되었다고 하지 뭐. 정말 당신이 우리의 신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더 보고 싶어졌어. 당신의 능력.
하츠. 아들. 우리 어떻게 숙소로 돌아가지?
헤엄쳐서 간다.
뭐?